습지라고 불리는 곳이죠. 금방 만나요. 안녕하세요. 제주기둥의 기둥입니다. 오늘은 물영아리 오름을 소개해드리려고 물영아리에 도착했어요. 그러면 저와 함께 오름을 탐험해보러 가보실까요? 출발! 눈보라 봐봐. 어떡해! 완전 겨울 세상. 다들 준비되셨나요? 그래도 막상 나오니까 좋네요. 바람이 조금 덜 불길 바라면서. 그래서 가시죠. 갈 수 있나? 아, 여기 눈보라 봐라요. <laughs> 여기 원래 오름이 보이는 곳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하나도 안 보이네. 너무 추워요. 눈이 올 것 같아요. 하지만 난 제주 기둥이다. 할 수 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그 오름이 이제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저희가 갈 곳은 바로 저기 위에 정상입니다. 야생동물. 저희가 갈 곳은 우측 오름습지 탐방로입니다. 입구에 도착해가고 있는데요. 여기가 바로 멋진 포토존 중 하나예요. 물영아리를 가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릴게요. 정상으로 가는 길이 있고 크게 둘레길을 돌 수 있어요. 정상으로 가는 길은 엄청 가팔라요. 제가 지금까지 갔던 계단 중에 가장 많은 계단을 가지고 있거든요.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옆으로 가다가 갈림길에 정상에서 반대로 가는 정상길이 있어요. 이 정상길로 올라가시면 먼저 만나는 계단보다는 조금 덜 가파르고 계단 수도 적다고 해요. 하지만 저는 이 계단을 보여드리기 위해 이 계단길로 가보고 여기 뒤에 물보라길이 정말 예쁘거든요. 그래서 여기까지 가는 걸로 안내해 드릴게요. 가보시죠. 이제 숲길로 들어갑니다. 원래 여기 엄청 아름다운 곳이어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오름 중에 하나거든요. 오늘 혼자 왔으면 무서웠을 것 같아요. 이제 계단길이 시작돼요. 앞에 보이는 계단길을 쭉 따라 오르면 물영아리 정상에 도착합니다. 계단 조심하시고. 아, 그래도 정말 멋진 곳이다. 제가 물영아리를 눈 올 때 꼭 와보고 싶었거든요. 지금까지 물영아리를 세 번 정도 왔었는데 그때 너무 예쁜 거예요. 눈이 보슬보슬 올 때 와보고 싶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은 <laughs> 눈이 펑펑 쏴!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정말 계단이 끝없지 않나요? 중간에 앉아서 쉬어갈 수도 있습니다. 한 오 센티미터 넘게, 칠 센티미터? 와, 다 와가요 이제. 정말 올라오기 힘들죠? 갈래길이 나오는데요. 저희가 방금 온 길은 이 계단길이고 습지를 들렀다가 능선길로 나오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습지는 여기. 아, 여기가 바로 물영아리의 분화구입니다. 습지라고 불리는 곳이죠. 습지를 보고 다시 올라갑니다. 여기 계단 내려가는 길도 꽤 계단이 많네요. 이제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시 여기 둘레길로 갈 겁니다. 저거 봐. 우와.
어. 눈이 옆으로 내리는 중이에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서 옆에 완전 공터여가지고. 아, 추워. 아, 아. 이제 물영아리에서 얼른 탈출할게요. 금방 만나요. 이제 주차장이 얼마 안 남았을 거예요. 아, 오늘 정말 춥네요. 위에만 한 다섯 겹 입었거든요. 그리고 발도 트레일러닝화 신어서 그나마 아직 하나도 안 젖었어요. 그리고 손도 이 장갑이 두 겹이어서 따뜻한데 여기 얼굴이 너무 시려워요. 바람이 계속 이쪽 불어와서 얼굴이 정말 추웠어요. 말도 잘 안 나오는 느낌? 아까 처음 시작했던 그 소머리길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주차장으로 갑니다. 오늘 물영아리 오름은 어떠셨나요? 제주는 이렇게 겨울에도 눈 쌓인 오름이 정말 멋진 곳이에요. 다음에는 또 다른 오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오늘은 한 시간 삼십 분 사 점 팔 킬로미터를 걷고 뛰었습니다.